네, 봐달라고 말씀하신 종목은 없고요. 요거 관심으로 좀 보고 있는 종목 세 종목, 가온전선, 드림텍, 비엠티, 요 정도 좀 보고 있고요. 가온전선은 들고 계신 분도 있죠. 지금은 매매할 때는 조금 넘어갔고요. 지금 전선 쪽이 좀 전기 관련주들이 괜찮기 때문에 지금 체크를 해드린 요 구간 28,000원부터 26,800원 정도까지는 매수 가능 영역입니다. 이렇게는 좀 기다리고 있어요. 내려올 때까지. 상단에서 사기에는 부담스럽기 때문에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고요. 돌아가는 자리에 만들어주기를 바라고 있고요. 그냥 가면 뭐 어쩔 수 없죠 뭐. 네, 그 다음에 드림텍. 요거는 지금 당장 매수할 건 아니고요. 지금 아예 상방으로 자리 잡는 걸 보고서는 매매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 회사 자체는 엄청 튼튼한데 주가가 계속 안 올라가고 있거든요. 누군가가 물량을 좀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 좀 보여주고 있어서 당장 갈 건 아니고요. 한 중장기 하실 거면은 뭐 손절가 여기 딱 잡고 가져가셔도 되거든요. 손절가 여기로 잡으시면 됩니다. 여기 9,710원. 요 전에는 좀 모아 가셔도 되는 종목으로 좀 보기 때문에 올라가는 시그널이 나오게 되면은 아마 매매를 하려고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. 중장기로 하실 분들은 여기 손절 라인 부근에서 그 전에 좀 매매를 좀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종목이고요. 단기적으로 봤을 때 누르는 구간대 있죠. 올리는 구간대 한 10,700원 요 정도에서는 매매할 만하네요. 돌파하는 자리 보고 나서 이평선 정배열 구간 만들어주는 거 보고 나서 해도 늦지 않는 종목으로 좀 보여지고요. 단기간 요런 식으로 뽑을 거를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. 이건 천천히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회사 좀 찾아보시면은 굉장히 튼튼한 회사라고 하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그 다음에 비엠티. 비엠티도 뭐 가온이랑 좀 비슷하죠. 올라왔던 자리 일단 체크가 됐고요. 그 전에 말씀드렸던 뭐 성우전자나 그런 종목들도 자리가 비슷해요. 아직까지 안 가고 있잖아요. 아이마켓 코리아나. 요것도 일단은 박스권을 오늘 돌파하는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관심으로 보고 있는 거고요. 이것도 요 라인대 추세 하단 라인대까지 내려오게 되면 21선에서는 입을 벌리고 있는 종목이고요. 근데 이런 종목들 저번에 말씀을 드렸던 뭐 성우전자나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. 아이마켓 코리아나 이런 종목들이 만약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. 근데 안 가는 종목들이 있단 말이에요. 이런 식으로 안 가는 종목들이 안 가는데 이제 지수가 좀 내려가는 모양이 나오게 되면은 이거는 웬만하면 커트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특히 지수에 더 민감하기 때문에 지수에 따라서 매매를 좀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
네, 아셨죠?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시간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. 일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